자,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오늘은 음수의 제곱근이라고 나와 있지.
같이
음수의 제곱근 a가 양수일 때 일 번 루트 마이너스 a는 루트 ai, 마이너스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i. 자, 우리가 아는 익숙한 숫자를 먼저 넣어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요, 요 내용에 관한 거는 루트 마이너스 삼 이렇게 하면 우리가 이거 지난 시간에 뭐로 고친다 그랬지?
루트
루트 삼 아이 이렇게 고치잖아. 그래서 그 얘기하는 거야 지금. 얘가 양수니까 여기 안에가 음수잖아. 그치? 그리고 우리가 어, 두 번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애를 i로 약속했잖아. 그러니까 즉 루트 마이너스 일이 i라고 약속했지. 자, 요 내용도 숫자를 한번 넣어볼게. 제곱하면 마이너스 오가 되는 수지. 자, 그러면 우리가 제곱해서 오가 되는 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지. 그러면 제곱해서 오가 되는 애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아이가 되는 거야. 오아이. 무슨 말인지 이해돼요? 그래서 지금 그 내용 얘기한 거야. 별 내용 얘기 안 했어. 자, 삼십삼 번. 다음 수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일 번. 마이너스 일이 된대. 두 번 곱해서.
I
마, 플러스 마이너스 i. 두 번 곱해서 마이너스 삼이 되는 수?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 아이. 무슨 내용인지 알겠지, 얘들아? 어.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수의 체계가 복소수까지 배웠기 때문에 이제 제곱해서 마이너스가 되는 애들도 찾을 수 있는 거야. 자, 그 다음에 다음을 계산하여 a 플러스 bi 꼴로 나타내어라. 자, 루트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마이너스 팔이면 얘를 i로 먼저 고칠 거야. i 형태로. 자, 얘는 누구야, 이거?
루트 이 아이.
어, 루트 이 아이. 요거는
루트
팔 아이.
루트 팔 아이니까 이 루트 이지, 이 루트 이.
이 루트 이.
그래서 이 루트 이 아이다. 그럼 이거는 덧셈 할 수 있잖아. 얼마야? 삼 루트 이 아이 붙여주면 되지. 동류항 계산하는 것처럼. 뺄셈도 마찬가지. 루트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십오. 자, 이거 누구야?
이 이 아이.
이 아이지? 이거는
오 아이.
어, 오 아이. 그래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아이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이제 여기까지가 복소수고, 오늘은 어, 어, 좀 쉬운 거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중등 과정은 뺄 거야. 자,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 A가 음수, B도 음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어, 음수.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아는 숫자를 넣어보자. 얘네가 이제 음수라고 했어. 그럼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아, 루트 마이너스 오라고 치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어, 이 상태에서 곱셈을 하게 되면 음, 우리가 그냥 루트 이 곱하기 루트 오 할 때 루트 십이잖아. 그것처럼 계산하면 안 돼. 봐봐. 만약에 이 상태에서 계산한다면 그냥 무의식적으로 이렇게 계산할 수도 있잖아. 맞지? 근데 이게 아니란 말이야. 그래서 i로 먼저 i 형태로 고친 다음에 곱셈을 해줘야 돼. 막 얘를 i로 고치면 루트 이 아이지?
네.
여기는 루트 오 아이지? 그러면 루트 십 아이 제곱이 된단 말이야, 계산하면. 그럼 루트 십 아이 제곱이니까 얘는 누구라고 표현할 수 있어?
마이너스
마이너스 십인 거잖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까 전에 내가 이 상태에서 곱셈하면 안 된다고 한 거야. 이 상태에서 곱셈하게 되면 루트 십처럼 돼버린단 말이야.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났으니까 플러스 아니야? 이렇게 될 수 있잖아. 무슨 말인지 이해해? 그래서 얘를 이거 형태로 반드시 먼저 고쳐서 계산해야 안 헷갈리고 안 틀려. 알겠지? 곱셈할 때 무조건 i 형태로 먼저 고친다. 그래서 이 문제는 이, 이 얘기는 이거야. 여기가 음수고 여기가 음수면 이렇게 바깥으로 마이너스가 나온다. 우리 지금 하나만 더 볼까요? 얘도 얘도 봐봐. 이 말대로라면 이거라는 거잖아.
네.
맞지? 이게 맞는지 확인해 볼게. 루트 삼 아이 곱하기 루트 오 아이 아니야. 그러면 루트 십오 아이 제곱이 되니까 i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루트 십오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반드시 이 상태에서 곱하기 하지 마시고 i 형태로 고친 다음에 계산하면 어, 부호가 안 틀릴 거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은 a가 음수, 아, a가 양수, b가 음수이면 루트 b분의 루트 a는 마이너스 루트 b분의 a다. 근데 사실 이거는 이걸 안 외우고 있어도 계산을 똑바로 할 수만 있으면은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이렇게 됐다고 치는 거잖아.
네.
자, 그럼 보자. 이거는 루트 삼 아이고 얘는 루트 이야. 그럼 우리가 계산할 때 여기다가 이렇게 곱할 거라고. 그러면 루트 삼 아이 제곱이지? 아, 루트 삼을 곱해야지. 자, 유리수 형태로 만들려면. 이렇게 곱했다. 그러면 삼 아이 제곱분의 루트 육 아이지. 근데 삼 아이 제곱이 마이너스 삼이니까 얘가 좀 이렇게 되겠지.
네.
오케이? 그래서 이 내용은 이거 계산할 때 이렇게 나온다는 걸 얘기해 주는 거야. 근데 그거 말고도 어, 우리가 지금은 기본 문제를 풀고 있으니까 그런데 이 음수의 제곱근의 성질을 써먹을 때가 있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A가 음수, B, B가 음수이고, 아, 아니다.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일 때 이런 식으로 문제에서 나와. 그럼 문제에서 뭘 요구하는 거냐면, 아, 얘하고 얘하고 곱했는데 마이너스 루트 에이비가 나왔다면 a도 음수고 b도 음수라는 거를 문장에서 얘기하지 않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 그럼 내가 이걸 찾아야 되는 거야, 얘네들의 부호를. 그래서 이거는 응용하는 문제 있을 때 이제 이런 문제들이 아마 나올 건데 아직은 뭐 나오진 않겠지만 이런 형태로 써먹는 거야. 그러니까 부호를 우리가 유추할 수 있어야 되는 거거든. 지금은 이제 뭐 연산만 할 수 있으면 되니까. 자, 그 다음에 음수의 제곱근에 계산하는 거 복잡한 것도 한두 개씩 해볼까, 해볼게. 루트 마이너스 이 더하기 루트 마이너스 삼십이. 아, 이거 너무, 이건 너무 쉽다. 음. 이렇게 있다고 할게. 자, 내가 아까 전에 마이너스 있는 애들을 i로 먼저 고치라고 얘기했지. 자, 이거는 이 루트 이지.
네.
곱하기 루트 이 아이지. 맞아? 그 다음 요거는 이 루트 이 아이 곱하기 루트 이 아이. 여기는 루트 이 아이분의 이 루트 이, 루트 이 아이분의 뭐 똑같으니까 같이 쓸까? 이렇게 썼지? 자, 그 다음에 요거 계산을 하는 거야. 이거 곱한 게 사지, 사.
네.
i 붙었으니까 사 아이. 여기는 사에다가 i제곱.
마이너스.
음, 사 아이제곱 마이너스 사 미리 쓸까? 되고, 여기는 위아래에다가 루트 이 아이씩
네.
곱해주면 이 밑에는 이 아이제곱이지.
마이너스.
이 아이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고, 이렇게 하면 얼마야? 사 아이.
사 아이
그 다음 이거는
마이너스 사.
어, 사 아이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사. 그럼 여기로 데리고 갈 때 마이너스 이를 적용을 시키면 이렇게 되겠지?
네.
그래서 이 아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거야, 답이. 그러니까 팁이 뭐야? 내가 무조건 i 형태로 고치고선 먼저 하라는 거야. 안 고치고 하면 음, 실수할 수 있거든. 그런 식으로 바로바로 곱셈하면. 그래서 i 형태로 먼저 고쳐준 다음에 곱셈하는 거. 그래서 이따가 이거는 너네들이 풀 거고, 일단 이게 육십이에서 육십사 먼저 체크해볼게.
자, 그리고 지금 일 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중일 과정에서 했던 거 그거 똑같은 거야. 그래서 중등 과정은 지금 뭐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안 할 거고, 그 다음 육십육, 육십칠도 보면은 이 차 방정식의 풀이니까 이거 중삼 거야, 중삼 거. 맞지? 삼 다시 일 거 얘도 넘어갈 거야. 근데 우리 육십팔 번에 절대값 포함하는 거는 안 풀어본 사람들도 있을 것 같아서 할 거고. 자, 절대값 기호를 포함한 이 차 방정식. 음, 여기는 간단한 거밖에 안 나와서 괜찮네. 자, 만약에 이렇게 이 차 방정식이 있다라고 하면 이 절대값이라는 거는 이 안에가 부호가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겠지. 근데 우리가 지금 양수인지 음수인지 몰라. 그래서 두 가지를 가정을 해야 돼. 자, 첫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 여기 안에가, 그러니까 x가 영 이상일 때, 영 이상이면 그대로 나오잖아. 절대값 영이면 영, 삼이, 절대값 삼이면 삼 그대로 나오지. 그리고 두 번째로 생각할 수 있는 건 얘가 영보다 작아서 반대로 나가는 경우야. 부호 반대로. 마이너스 달고. 그러면 자, 이거는 가정이야. 자, x가 만약 영 이상이라면 x제곱 플러스 얘가 영 이상이니까 그대로 나왔겠지, 자기 모습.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하면 이제 이 차 방정식을 우리가 푸는 거지, 이렇게. 그럼 x가 일 또는 x가 마이너스 이지. 일단은 여기까지 냅둘게요. 그 다음에 x가 음수라면 여기가 음수였어. 그럼 반대로 나갔겠지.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해주면 x가 이 또는 x가 마이너스 일이야. 자, 그런 다음에 답을 이거 네 개를 다 쓰는 게 아니라, 자, 처음에 우리가 가정을 하기를 x가 영 이상이라고 했어. 영 이상. 답이 x가 영 이상이 돼야 되니까 둘 중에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얘밖에 없지.
네.
영 이상으로 가정했잖아. 나중에 이걸 따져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영 미만, 그러니까 음수라고 했으니까 얘는 되지 않겠지. 얘는 되겠지. 여기서. 맞니? 그래서 정답은 이 절대값 음, 방정식의 정답은 요거하고 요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여기 책에는 어, 안 나와 있지만 조금 더 이거 이왕 보는 김에, 왜냐면 중삼 거 하면서도 갑자기 또 뭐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음, 조금 더 발전된 내용 있으면 좋은데 이 책이 없네. 어디 책에 있을까? 여기 있을까?
없네. 절대값. 음, 자. 자, 요렇게 나오는 거 이거는 이제 가장 간단한 내용이고, 절대값 나오는 방정식 중에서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 이 안에가 조금 더 뭐가 들어갈 수도 있거든? 근데 이것도 방법은 똑같아. 자, 중요한 건 이 절대값 안에 얘야. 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중요한 거야. 그럼 얘가 양수일 수도 있고 음수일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얘가 첫 번째 생각할 수 있는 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 이상이다. 그러면 x가 일 이상일 때의 범위를 찾는 거고, 두 번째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 음수이다. 그러면 x가 일보다 작은 범위를 찾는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아까 전에도 마찬가지였지. 이 절대값 안에를 생각하는 거야. 안에. 얘가 양수인지 음수인지. 그러면 여기에서 얘가 일 이상이잖아. 그러면 요 안에 결과가 양수다 음수다? 양수겠지. 영 이상이겠지. 영 이상. 그럼 그대로 나간다. 플러스 이니까 더하기 일인가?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일 미만이니까 여기 결과가 음수겠지. 그러면 여기가 반대로 바뀐다고 생각하면 되지. 이렇게 나가야 되겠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삼. 자, 그럼 x가 일 또는 x가 마이너스 삼이야. 이렇게. 조금 길어도 내용은 똑같거든? 그럼 이렇게 되면 여기에서 이제 또 우리가 가정한 게 있으니까 골라줘야지. 일 이상이라고 했잖아. 그러면은 일은 다 괜찮겠네? 일 이상. 그 다음에 얘는 일보다 작다고 했으니까 얘는 안 될 거고 요거는 답으로 쓸 수 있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음. 그래서 요런 절대값 나와 있는 것들도 풀 수 있으면 중삼 거에서 응용해서 나올 수 있으니까 이거는 같이 본 거고요. 그 다음 근의 판별 나오는데 우리 판별식 알잖아. 양수면 서로 다른 두 근, 영이면 중근. 근데 우리가 이 판별식 했을 때 음, 여기가 영보다 크면은 두 개, 영이면 한 개지. 음수이면 없는 거잖아 원래는. 근데 이제 음수도 돼. 왜? 우리가 답 쓸 때 이렇게 돼 있어. 만약에 내가 방정식을 풀었는데 그럼 이거 루트 삼 아이란 말이야. 그치? 그럼 이제 답이 두 개가 되잖아. 왜냐면 복소수까지 배웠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답이 두 개가. 알겠니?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고등과정에서는 여기가 음수면 서로 다른 두 허근, 허근을 갖는다라고 하는 거야. 복소수 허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거 하나 다른 거야. 그래서 굳이 이거를 풀 필요는 없을 것 같아. 어차피 다 아니까 이거는. 그 다음에 완전 제곱식이 되는 조건도 우리 알지? 일 차항의 계수의 절반의 제곱이 상수항이면 완전 제곱식 만들 수 있죠. 그리고 이 차 방정식 활용 안 해도 되겠죠. 이건 어차피 우리 다 아는 내용이잖아. 그래서 아는 내용들은 일단 최대한 안 할 거야. 어차피 이제 이 내용들 연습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근데 중삼 과정에서 예전에는 있었는데 지금 빠진 게 있는데 두 근의 합하고 두 근의 곱. 자, 이 차 방정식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에서 두 근을 각각 알파 베타라고 해볼게. 각각 알파 베타. 그러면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 얘기하는 거잖아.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에이분의 비야. 이건 알아두면 중삼 거 할 때도 편할 수 있으니까 할게요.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알파 베타는 에이분의 씨야. 얘분의 얘. 그 다음에 합은 얘분의 얘의 부호 반대. 알겠죠? 그래서 이, 어, 이 차 방정식 나중에 중삼 거 풀 때 니네들의 교육과정에선 이게 빠져있지만 이거를 알면 되게 편하게 풀 때도 있어. 왜냐면 문제에서 두 근의 합을 구하래. 그럼 원래는 이 차 방정식 풀어가지고 두 근 더해야 되잖아. 근데 이걸 알면은 할 필요가 없지. 그냥 바로 딱 쓸 수 있잖아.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거는 하셔도 될 것 같고, 두 근의 차, 두 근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 작성 다 할 수 있고요. 이 차 방정식의 켤레근, 켤레근은 뜻을 모를래나? 켤레근 한번 볼까요? 팔십삼 페이지 켤레근. 자, 이거 근데 이것도 어려운 내용은 아니야. 에이엑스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씨는 영에서 에이비씨가 유리수일 때 P 플러스 Q 루트 M이 답이래. 그러면 당연히 P 마이너스 Q 루트 M도 답이겠지. 왜? 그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붙잖아. 우리가 근의 공식 풀었을 때. 이거, 이거 이해하지? 얘도 넘어갈게요. 굳이 뭐, 음, 안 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 차 함수 우리가 아는 거고. 절대값. 이거는 지금 안 필요할 것 같다. 이 차 함수도 우리가 아는 거. 굳이. 이 차 함수식 다 이거 중삼 거. 네.
근데 우리가 중삼 거에서 오늘은 최대 최소까지만 하면 되겠네요. 음, 나머지 내용들은 우리가 다 했던 내용이라 굳이 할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차함수의 최대 최소인데 이게 뭐냐면 <clears throat> 자, 우리가 어떤 이차, 이제 이차함수가 있는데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어, A가 있어요, 이제 참. 이렇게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두 종류로 얘기할 수 있는데 A가 양수일 때와 두 번째 A가 음수일 때가 다 다르지. 제일 다른 거는 그래프 모양이야. 지금 꼭지점의 좌표는 P, Q잖아. 꼭지점 P, Q인데 어, P도 양수고 Q도 양수라고 치자. 어? 그럼 얘가 좌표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미안해, 좀 삐뚤어졌지만 꼭지점이야. 그럼 이렇게 그려질 거 아니야. 맞아? 그러면 이 함수라는 거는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공간 안에서만 그려놓은 거지 사실은 계속해서 있지. 맞아? 그래서 이때 최대값, 최소값이라고 하는 건 함수에서 누군가의 값을 얘기하는 것은 y값을 얘기하는 거야. y값. 그럼 y값이 끝없이 올라가잖아. 그러면 제일 큰 y값, 그러니까 즉 최대값을 알 수 있을까 없을까? 없지. 어디가 끝인지 알아. 범위가 안 정해져 있단 말이야. 그럼 몰라. 그래서 A가 양수일 때는 최대값 모르는 거를 우리가 없다라고 해. 최대값은 없다. 그렇지만 최소값은 알아. 최소값. 최소값 얼마일까? 요게 아니니? 이게 제일 작잖아. 큰 건 몰라도 작은 건 알잖아. 그래서 최소값을 이렇게 써 우리는. 자, x값이 p일 때 최소값, 최소값 q 이렇게 얘기해. 음, 결론부터 얘기하면 둘 다 뭐 꼭지점 갖고 얘기하는 거지만, 자, 그러면 a가 음수라고 했을 때 그래프를 다시 그려볼게. P, Q 음수라고 하면 이렇게 되겠지. 맞아? 자, 그러면 얘는 아까랑 다르게 그냥 계속 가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최소값 알 수 있어 없어? 어? 모르지? <clears throat> 없다야. 없다. 그치만 최대값은 알 수 있지. 맞아? 최대값 어디 있어? 여기 있잖아. 제일 높은 게 이거. 그래서 x가 p일 때 최대값 Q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해. 무슨 말인지 이해되지? 자, 그래서 이차함수 그래프에서 최대값, 최소값은 이렇게 꼭지점의 좌표를 이용해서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A값이 양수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인 경우에는 가장 큰 값을 알 수는 없다. 그래서 최대값은 없다. 최소값은 하지만 여기 꼭지점 좌표 x가 p일 때 최소값 q를 갖는다. A가 음수라면 이렇게 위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최소값은 없다. 내가 알 수 없다. 그 다음에 최대값은 여기 가장 높은 지점이니까 x가 p일 때 최대값 q를 갖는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 여기 문제에서 볼게요. 봐봐. 백사십팔 번에 이렇게 나와 있어. 얘가 양수네. 그치? 그럼 대충 그려보면 되지 뭐. 양수니까 이렇게 생겼겠지. 그리고 삼, 여기가 이겠지. 그치? 그럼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니까 최소값을 하는 거야? 최대값을 하는 거야?
제 아서가.
최소값이지? 자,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여기는 x가 삼일 때 최소값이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지. 이게 옛날에는 중삼 과정이 있었단다. 이것도 빠진 거야. 빠진 게 많아. 그러니까 니네들은 수학이 더 쉬워진 건데. 그래도 어렵지. 인류는 진화해야 되는데 왜 퇴화하고 있는가? 응? 이제 곧 크로마뇽인이 오는 것인가? 어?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이렇게 된다. 그럼 백사십구 번에 수오가 x가 일에서 어, 최대값 b를 가질 때 에이비 값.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x는 일에서 최대값 b지. 자, 힌트는 여기 있겠네. 그치? 그래야 얘가 마이너스, 요건 어차피 여기 우리가 계수를 알고 있으니까 최대값. 자, x가 일일 때 최대값 b를 갖는다. 이렇게 쓸 거 아니야. 그럼 이제 어떻게 해주면 되냐? 얘를 전개를 해서 비교하면 될 거 아니야. 얘가 얘니까. 그러면 이에이엑스인데 이니까 a는 일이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 b가 오니까 b는 육이 되는 거겠지.
알겠습니까?
네.
음, 요거 이렇게 한다. 그 다음에 제한된 범위에서의 최대값, 최소값. 자, 이거는 아무 말이 없어. 그럼 대부분의 문제들은 그 수의 범위가 실수 전체라는 얘기야. 범위가 정해져 있지 않으면. 그래서 최대값, 최소값 중에서 각각 한 가지만 갖고 있고 한 가지는 가질 수가 없어. 범위가 정해져 있으니까. 아, 정해져 있지 않고 실수 범위니까. 근데 이럴 때가 있어. 이 그래프인데, 이 그래프면은 일단 우리가 그래프를 그리려면 고쳐줘야 되겠지, 이렇게. 이렇게 고친 다음에 그래프를 대충 그려봅시다. 십, 이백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서 뭐라고 얘기했냐면 x의 범위가 영 이상 이십 이하래. 그러면 범위가 여기 전체가 아니라 영부터, 그러니까 여기지, 이십까지. 이십까지면은 대충 얼마냐? 얘가 아 이십 여기네. 이거는 x가 이십 넣어보면 되지. 이십일 때 얼마인지 찾을 수 있잖아. 이십일 때 넣었어. 그러면 지금 이 다 필요한 게 아니라 여기에서 요 범위야, 요 범위. 요 범위야. 이렇게. 그러면 최대값, 최소값 알겠지, 여기서는. 맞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니까.
네.
누가 제일 커?
십.
여기 아니야?
네.
그러면 x가 십일 때 최대값 이백이지.
네.
최소값은 어딨니?
저 이십.
여기 아니야, 여기? 제일 낮잖아. 맞아? 그래서 x가 이십일 때 최소값 영이겠지.
네.
이해돼요?
네.
오늘 치환하는 것까지는 힘들더라도 여기 일단 여기까지라도 할 거야. 하나 더 해볼게요. 자, 얘도 그래프를 꼭지점 좌표를 이용해서 어, 얘 지금 음수 그래프 맞지? 어. 그리고 x의 범위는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 영이니까 일 뭐 한 이 정도? 근데 이건 내가 대략 그린 거라서 이게 더 작을지 이게 더 작을지 몰라서 찾아봐야 돼. 내가 대략 그린 거잖아. 확실한 건 아니잖아. 일단은 최대값은 알잖아. 여기니까 가장 높이 올라가 있는 거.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최대값은 일단 이. 근데 이 범위에서 얘가 더 작은지 얘가 더 작은지 몰라. 그럼 어떻게 해요? 넣어봐야지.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값 찾으면 되잖아. 자, x가 마이너스 이일 때 값. 마이너스 이 넣으면 일? 일 넣으면 이, 사. 내가 그림을 너무 잘못 그렸는데 이거? 얘들 여기, 여기쯤 있어. <laughs> 그림 잘못 그렸네. 어, 여기 일일 때 x가 일일 때 마이너스 이네. 이렇게? 그래서 이건 넣어봐야 돼. 이건 어쩔 수 없어, 그림이. 왜냐면 일정한 간격으로 그린 게 아니니까. 그래서 얘는 x가 일일 때 최소값은 마이너스 이겠지. 알겠습니까? 그래서 그래프를 대충 그린 다음에 얘가 이렇게 내려가니까 뭐 얼마겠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산해도 되고, 어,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겠네. 자, 꼭지점에서 마이너스 일까지, 마이너스 일부터 이까지, 마이너스 이까지는 정수로 한 칸이잖아. 그러니까 내려가봤자 한 칸 정도 크기로 내려갔을 거 아니야. 근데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는 세 칸이잖아. 그럼 더 내려갔겠지. 이렇게 이해해도 되겠지. 나는 넣어서 풀기 싫다. 그럼 생각해보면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얘가 여기서 내려가고 여기서 내려가는데 한 칸, 얘는 마이너스 이하고 마이너스 일은 한 칸이니까 그래봤자 조금 내려간 거고, 마이너스 일에서 일까지는 세 칸이잖아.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영, 일이니까 세 칸이 좀 더 내려갔겠지. 왜냐면 이 음, 비율은 같으니까. 내려가는 비율은 같으니까. 알겠지? 이렇게 조금 명리하게 해줘도 되고요. 자, 그래서 치환하는 것까지 오늘 처음 하는 친구들이 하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고, 치환하는 건 이제 다음 시간에 해도 되니까 여기를 그러면 구십팔, 구십구인가? 응. 그래서 중삼 과정은 굳이 안 할 거야. 노가다고 지금 우리가 시간이 없는데 고등과정을만 위주로 먼저 볼 거라서 나머지들은 네, 안 푸셔도 돼요. 이제 고등과정만 먼저 하세요. 자, 잘 안 되는 사람은 도와달라고 하시고.